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투자하고 있는 사실상 모든 자산과 연관이 되어 있는 미 연준 그리고 디지털 달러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5월이죠. 미 연준의 부의장이 코인데스크에서 주최하는 컨퍼런스에 나와서 CBDC 발행까지는 최소 5년이 걸릴 것이다. CBDC는 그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죠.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가 되겠습니다. 이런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요, 사실 미 연준은 이전까지만 해도 이 가상의 디지털 화폐 실험 중이고 좀 되게 신중한 입장을 보였죠. 준비가 아직 되어 있지 않다. 그런데 이제 21년 2월 달에 미국 연준에서 CBDC 보고서를 하나 발간을 했네요. 여기에서 CBDC를 발행하려면 전제 조건이 있다. 조금 태도가 바뀐 걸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옐런 재무장관은 디지털 달러 편리한 지불 수단이 될 것이다. 조금 이제 좀 더 적극적인 모습이 발견이 됩니다. 그 다음 7월에 가서는요. 불붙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경쟁 암호화폐 대체할까? 여기서도 미 연준은 CBDC 디지털 달러가 생기면 암호화폐는 필요 없을 것이다 라고 발언을 했죠. 이때 코인이 조금 가격이 떨어졌던 거 기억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올해 1월 달입니다. 디지털 달러 관련 보고서를 또 하나 냅니다. 이때는 연준 CBDC 발행 입장 없다. 그러니까 준비는 열심히 하고 있지만 당장 발행할 생각은 없다라고 다시 신중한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올해 5월 달에 부의장이 한 5년 이상 걸릴 것 같은데 이건 사실 발행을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올해 11월, 그러니까 불과 한 달 전인가요? 뉴욕 연준에서는 CBDC를 활용할 경우 10초 안에 외환 결제가 가능하다. 점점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자본시장연구원에서 21년 7월 달에 낸 보고서인데요. 그동안 CBDC에 관해 신중했던 미국 연준이 금년 들어서 발행 가능성을 전제한 전향적 기조를 보이고 있다. 조금씩 변해가고 있는 뉘앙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디지털 달러를 얘기하기 전에 미국 연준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중앙은행입니다. 하지만 연방준비은행을 국립은행이라고 오해하지만 사실은 사립은행이며 JP모건 등 사립은행들이 지분을 100% 소유하고 있으며 연방정부는 1도 지분이 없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죠.
사실 1907년도 미국의 공황이 하나 이제 찾아왔습니다. 그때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웠죠. 미국 정부가 좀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했고요. 이때는 중앙은행 자체가 없었죠. 그래서 이들이 찾아간 사람이 바로 JP 모건입니다. JP 모건의 기지와 그 적절한 대처로 미국이 그 공황을 잘 수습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미국의 정부에서는 아, 우리도 중앙은행을 뭐 하나 세워야겠구나. 그래서 실제로 미국의 재력가 7명, 이 친구들이 지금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JP 모건, 록펠러, 로스차일드 계열의 은행가입니다. 이 친구들이 JP 모건의 대저택에서 비밀 회동을 하죠. 미국의 상원 의원 그리고 재무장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모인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국 중앙은행, 이 Fed를 세우기 위해서 법을 만드는 거죠. 이 법안 작성의 핵심은 미국 화폐의 독점 발행권입니다. 근데 이것을 금의 어떤 뒷받침 없이 신용을 근거로 화폐를 발행하도록 하는 것, 그냥 자기 맘대로 찍겠다는 거죠. 당연히 논란이 될 수가 있겠죠. 연방준비제도가 달러의 발행권을 가지고 있음에도 국가 소유 은행이 아니라 민간은행이어서 논란이 되고 지금까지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걸 지금 가져왔냐면 민간 기업에 이제 소위 자유시장 논리에 시장을 맡겨놨을 때 이런 폐해들이 발생을 하겠죠. 실제로 록펠러는 미국 석유산업의 95%를 장악합니다. 철강왕 카네기, 자동차왕 포드 다 마찬가지죠. 엄청난 부의 집중으로 인해서 그 폐해들이 너무 심각해서 나중에는 반독점 관련된 법안들이 나오지만 이게 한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지금까지도 미국의 슈퍼부자 8명이 미국 전체 부의 1.35%를 차지한다는 보고가 나와 있네요. 다시 연준으로 오겠습니다. 연준이 정부 기관이 아닙니다. 근데 미국인들도 정부 기관으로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표면적으로 민간 사기업이죠. JP모건, 시티은행 등 여러 사기업이, 사립은행들이 연준의 지분 100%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건 민간은행인 연준에 미국 정부가 국채에 대한 이자를 세금으로, 국민들 세금이죠, 지불하고 있다는 의미이다. 이걸 간단히 말씀드리면 연준에서 미국 달러를 발행할 때 담보물이 필요합니다. 그 담보물을 이제 미국의 국채를 사서 이제 발행을 하죠. 그 미국의 국채가 이제 자산의 성격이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배당을 받게 되는 겁니다. 정부로부터 민간 은행들은 매년 6%의 배당을 받습니다.
재밌는 게 미국이 망하지 않는 한 계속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망하지 않고 달러를 계속적으로 발행을 멈추지 않는 한 이 6%의 배당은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유대 자본가들이 과거 네덜란드 17, 18세기부터 화폐 독점권을 발행해 와서 지금까지도 이걸 유지를 하고 있는 거 지금 보고 계십니다. 결국에 국가의 화폐 발행이 자동적으로 민간 은행의 수익을 가져다 주는 구조이죠. 완전 꿀같은 사업입니다. 여기에서 잠깐 우리나라 보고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우리나라 6대 은행이죠. 이게 IMF 때 예전에 구제금융 조건을 저희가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중 하나가 금융시장 개방해라였죠. 이때 저희가 자본시장을 개방을 합니다. 그때 우리나라의 대표 은행들의 외국계 자본이 정말 쏟아져 들어오죠. 그래서 2017년에는 평균적으로 약 73%의 지분이 외국인들이 갖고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 대한 배당금 많이 주는 은행주이죠. 그렇기 때문에 1년에 이자만 1조 8,600억 원을 줍니다. 이 돈이 외국인들에게 지금 넘어가고 있는 거죠. 여기서랑 되게 비슷합니다. 미국 민간 은행들이 6%의 배당을 지금 꾸준히 받고 있죠. 사실 죽을 때까지 받습니다. 여기 좀 비슷한 데칼코마니 같은 현상이 우리나라에서도 일어나고 있네요. 문제가 생겼죠. 이 지금 달콤한 달러 사업을 계속 지속을 해가야 하는데 시진핑이 사우디를 방문하네요. 그리고 원래는 석유 결제할 때 당연히 달러로만 써야 하는데 위기가 찾아옵니다. 지금 위안화 쓰겠다고 하고 있는 거죠. 탈달러, 탈스위프트. 브릭스는 사실은 자원 강국이죠. 여기에서 자체 결제 시스템도 개발을 했고요. 단일 암호화폐까지 개발을 해놨습니다. 지금 달러의 기축 위상이 흔들리고 있는 거죠. 중국은 아예 지금 미국 국채를 내다 팔고 금을 대놓고 매집합니다. 지금 이런 나라가 문제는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가 생각을 해놓은 좋은 방법이 있죠. 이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누군가 이것도 사실은 미 국채를 아까 이게 미 국채는 사실 미국의 빚입니다. 이것을 누군가가 계속 사줘야 그거를 근거로 해서 화폐를 발행하는데 말씀드렸죠. 중국, 일본 가장 큰 우방들이 엄청나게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미 진영, 러시아, 중국, 인도, 이제 석유 산유국까지 달러 쓰지 않겠다고 이젠 대놓고 위협을 하고 있죠. 그렇게 되면 위기가 닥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것을 너희들 발행하고 싶니? 그러면 핵심은 다 반드시 미국 국채를 사고 80%를 사고 달러 미국 20%를 반드시 사서 그걸 담보로 발행을 해라. 이게 스테이블 코인 투명화법의 핵심입니다. 곧 있으면 월가가 로비를 해서 이게 내년 가장 먼저 통과가 될 미국 그 규제안 중에 하나고요. 이것을 해야만 누군가 미국의 빚을, 국채를 계속 사주기 때문에 글로벌 기축통화 달러 패권이 연장될 수 있죠. 소비자들은 뭐 이런 거 잘 모르겠고 나는 내 신용카드 연동해서 빠르고 더 편하고 더 싸게 수수료 좀 적게 내고 사용을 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들도 좋아합니다. 민간 기업들도 스테이블 코인 통해서 여러 가지 비용도 절감시킬 수 있고 처리 기간도 축소시킬 수 있어서 쓸 수 있는 이유가 너무 많죠. 이전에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제 체크를 해보면 디지털 달러는 크게 두 가지죠. CBDC도 디지털 달러고요. 스테이블 코인도 디지털 달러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좀 굵은 볼드체로 한 게 좀 공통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BDC는 연준, 하지만 민간은행이죠. 여기서 발행하고요. 스테이블 코인도 민간 기업, 민간은행에서 발행합니다. CBDC의 발행 담보는 국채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 담보는 국채와 달러입니다. CBDC는 완벽하게 국가가 발행했기 때문에 중앙은행에서 통제가 가능하죠. 스테이블 코인은 규제 기관을 통해서 감독 통제가 가능합니다. 다른 점도 있습니다. CBDC는 뭐 도매가 있고 소매가 있는데요. 특히 소매 같은 경우는 국내 소비 활성화에 주로 쓰이겠죠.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전 세계 누구나 소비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 어디서든지 비자카드, 마스터카드 아니면 결제 업체들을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연동해서 아무거나 이렇게 소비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시민 그 누가 이 USDC를 쓰건 그 테더를 쓰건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게 된다면 자동적으로 미국 정부의 국채, 이제 빚이죠. 그 빚을 사게 되는 효과를 낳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달러 패권이 그래서 이제 더 많이 유통도 될 수가 있겠죠. CBDC는 이자 지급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이 돈의 유효기간이 정해져 있고요. 이게 굉장히 타이트할 겁니다. 그래서 이걸 반드시 기한 내에 써야겠죠. 그래서 저성장의 이제 미래 저성장 그 어떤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정부에서는 소비 활성화에 이걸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DeFi 사업, 이자 사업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간에 있는 은행들이 정말 미친 듯이 달려들고 있죠. 가장 중요한 공통점은 이겁니다. CBDC, 스테이블 코인 모두 국채로 무한 발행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 달러가 있죠. 이걸 통해서 미 달러 패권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진심인 기업들 이전에 말씀드렸습니다. JP 모건처럼 스스로 코인을 개발해서 유통, 테스트까지 다 하고 있는 기업이 있고요. 블랙락, 피델리티, 골드만삭스 같은 월가의 기업들은 서클이라고 하는 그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USDC죠. 여기에 수천억, 수천억 이상을 투자해서 간접 발행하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근데 핵심은 JP 모건, 지금 블랙락, 피델리티 이들이 사실상 미 연준의 역할 지금 하고 있는 거 보고 계십니다. TrueUSD, 팍소스 말씀드렸죠. 다 민간 회사에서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여기에 투자한 유명한 투자자들은 안드리슨 호로위츠나 페이팔 같은 미국의 주요 투자 기업들이 투자를 해놨습니다. 심지어 이제 crypto 프로젝트들도 자신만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코자 합니다. 카르다노도 있고요. 리플도 자신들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다 보니 지금 약 200개 이상 있다고 합니다. 근데 또 너무 많이 발행하면 당연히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나온 게 스테이블 코인 규제 법이 됩니다. 이제 투명화법이라고 하는데요. 은행 수준의 규제를 받고 연방에서 허가를 받고 감독을 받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핵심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미국 국채와 repo라고 하는 것, 그리고 법정 화폐를 무조건 사야 합니다. 그래서 이 미국의 빚을 누군가 계속 사줘야 되고 그것을 담보로 해서 계속 신용을 창출하겠죠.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인데요. 미국은 달러 패권을 서서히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지금 현상이고요. 미국은 규제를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허가합니다. 그래서 달러의 발행과 유통을 확장시키고 있죠. 이게 미국 달러 패권 유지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연준은 지금은 CBDC에 신중합니다. 하지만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고려해야 될 사항도 가장 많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가장 나중에 도입을 할 것으로 전 예상을 합니다. 디지털 달러는 달러 패권을 연장시킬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에 결국에 다극화 체제로 가는 것을 막을 수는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다극화 체제는 아까 브릭스나 중국, 러시아, 인도 여러 가지 그 국가적인 다극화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암호화폐랄지 여러 가지 그 디지털 화폐들끼리 무한 경쟁을 통해서 스스로 이제 디지털 화폐 전쟁을 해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준비한 내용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